찐친들 안녕.
찐친들 안녕. 오늘은 그 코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어떤 얘기인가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laughs> 별건 아니고요.
네.
그 환자분들 중에서 이 코가 들리면 돈이 샌다.
네. 네. 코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 들창 코면 돈이 된다 뭐 그런 얘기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코가 들리, 예, 코가 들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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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예. 그런 얘기를 우리나라 사람만 하는 거가 아니고요.
예.
특히 예, 중국인들, 일본인들, 뭐 베트남 분들, 뭐 그런 분들 다 똑같이 얘기해요.
아, 그래요? 오. 음. 아, 이 범아시아권에 퍼져 있는 얘기네요.
예, 예.
오.
뭐 들린 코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 근거가 다 코가 들면 돈이 샌다는 얘기 때문에 관상학적으로 아, 돈 좀 벌어보자 라고 하면서 코를 좀 더 길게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아, 그래서 코를 길게 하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구나.
예,
그것 때문에.
그렇죠. 그것 때문에 실제로. 음.
아, 그럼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왜 코가 이렇게 들린 것도 있고 여기가 이렇게 들린 것도 있잖아요.
음. 예.
뭐 어떤 걸 얘기하는 거예요? 둘 다예요?
어쨌든 콧구멍이 많이 보이면 돈이 샌다예요.
아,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구나.
예, 있죠. 예. 근데 이제 흥미로웠던 거는 들어보면 이탈리아라든지 저쪽 그 유럽에도 얘기는 반대지만 비슷한 얘기가 있어요.
네. 네. 음,
코가 길고 매부리 코에 콧구멍이 안 보이는 긴 코에 사람들이 돈을 번다.
예. 예.
돈을 잘 번다.
음,
공통점은 콧구멍이 안 보이면 돈을 잘 벌고 콧구멍이 많이 보이고 들려 있으면 돈이 샌다.
어, 네.
<laughs> 얘기라고.
아, 또 원장님 말씀 듣고 보니까 제 코 어떻습니까, 원장님?
예. 어, 이게 길고 굉장히 남자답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돈을 잘 벌 수 있는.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혹시 이제 도대체 이게 왜 이런 얘기가 있나 그거를 그냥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어렸을 때 좀 더 코가 짧다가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길어져요.
네. 예. 예.
그런 변화가 있어요.
음,
코가 들리면 어리다라는 느낌을 주고 코가 길면 나이가 좀 더 있다라는 느낌을 주게 되죠.
예. 음,
두 번째로 사실은 우리가 사람의 표정을 읽잖아요.
예. 예.
그때 이제 어떤 부분으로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읽냐면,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눈, 코, 입의 모양 변화.
음, 그쵸. 그쵸.
그렇죠. 코도 역할을 합니다.
아, 코는 어떻게 되죠?
코, 코도 뭐 웃을 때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진다든지, 벌어지면서 이게 얼굴이 올라가면서 이게 길어지면서 콧구멍이 변화가 오게 돼요.
음,
그러니까 코에서 변화가 되는 거는 콧구멍이에요.
음,
코가 길어서 콧구멍이 안 보이게 되면 일단 모양 변화가 잘 안 보여요.
음, 콧구멍이 안 보이니까.
그렇죠. 그리고 들리면 콧구멍의 모양 변화가 아주 잘 보이겠죠.
예. 네, 그렇죠.
그렇다면 콧구멍이 들린 사람과 내린 사람은 어떤 영향을 주게 되냐면, 콧구멍이 그 긴, 그러니까 안 보이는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상대방이 그 사람의 생각을 읽기가 어려워져요.
음. 네. 음, 콧구멍의 변화가 좀 적으니까.
비교적. 그렇죠. 눈과 입으로만 읽어야지 콧구멍의 변화는 못 읽게 되죠.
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코가 길어서 안 보이면 답답하다고 그래요.
음.
답답하다가 뭐냐면 저 사람은 표정이 없고 감정이 없나 보다라는 거예요.
아,
사실은 그 사람의 표정이 없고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못 읽는 거죠.
그렇죠. 안 보이니까.
어, 안 보이니까 못 읽으면서 그 사람이 답답하다.
음.
그 사람이 답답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생각을 내가 못 읽는 건데, 반대로 콧구멍이 들려서 많이 보이는 사람은 우리가 순박하다고 해요.
음. 아, 콧구멍이 많이 보이면.
네, 감추질 못한다는 얘기예요. 순박하다는 얘기는 그 사람은 생각과 감정을 감추지 못하고 다 드러낸다.
네.
순박하다.
음, 음.
그렇다면 돈을 많이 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사기를 많이 당하지 않고 돈을 많이 빌려주지 않고 어떻게 보면 상대방과 협상에서 항상 좀 더 유리한, 아, 그러니까 생각을 읽히지 않음으로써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서는 사람들이 콧구멍이 안 보이는 사람들, 보이는 사람들은 좀 더 사기를 당하거나 돈을 빌려주거나 뭐 그러한 일들을 잘 당할 수 있는 좀 더 어리거나 순박하거나, 네, 그러한 인상을 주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네. 그 원장님 남의 코만 보고 얘기하시는데 <laughs> 원장님 코는 <laughs> 어떤 코입니까?
아, 저는 오히려 그 뭐 돈 버는 코 뭐 그런 얘기를 듣다 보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그 돈을 빌려주지 않으면 <laughs> 되는 거지.
예. 예.
빌려주지 않거나 아니면 잘 본인이 잘 대처를 하고 그러면 되는 거지. 굳이 뭐 그것 때문에 성형수술까지 그렇게 억지로 해가면서 이 관상을 바꿀 필요까지 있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인터뷰하면서 이렇게 계속 원장님 코를 보니까 원장님 코도 이- 복코시네요.
네.
<laughs> 돈을 많이 버시는 코네요.
아,
<laughs> 오늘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찐이들 건강하세요.
찐찐들 안녕.